안녕하세요, 홍월입니다. 자, 오늘의 임무는 이건 조금 제가 처음 하기 때문에 약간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막노동. 이 임무는 제랄드가 주기 때문에 또 마약을 훔치는 임무일 수도 있는데, 그걸 잘 모르겠네요. 이게 약간 다른 것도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준비를 하시고 설정 확인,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임무가 시작됩니다. 둔둔. 자, 임무 막노동. 자, 건설 현장으로 가십시오. 자, 이번에는 저의 에마. 뭐 다 에마야? <laughs> 네, 여기 있는 페가시 루피앙을 타시고 저기 건설 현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게 빗길이기 때문에 좀 커브 하실 때 조심하시고요. 모든 임무 할 때, 빗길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 안 하시면 저처럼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자, 건설 현장까지 앞으로 400m, 200m 도착. 자, 이렇게 도착해 주시고요. 자, 1층에 있는 갱단원을 처치하십시오 라고 나옵니다. 네, 1층에 있는 갱단원들은, 자, 일단 여기 숨으셔갖고 아마 지금 레벨이시면은 호밍 런처가 있으실 겁니다. 이걸 사용해 주시면은 아주 화끈하게 끝내실 수 있고요. 자, 이렇게 1층에 있는 갱단원들을 쓸어 주셔야 되는데 얘네들이 건물 안쪽에 있나? 저기 위층에 있네요. 자, 이렇게 머리를 맞춰주시고, 자, 근데 이거 하실 때 좀 조심하셔야 하는 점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적들이 많이 있고 샷건을 쏘기 때문이죠.
자, 일단 빨리 째껴주셔갖고 숨으세요. 그 다음에 써주시고 죽이신 다음에, 자, 얘네들을 자, 이렇게 좀 많이 처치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 있으면은 좀 안전할까요? 그건 잘 모르겠고요. 자, 일단 자, 이렇게 일단 이렇게 피해 주시고, 어디서 쏘는 거지? What the fucker? 하면서 욕을 하죠. 저는 여기서 얘를 죽이고, 여기서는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몇 분이 걸리든지 신경 안 쓰시고 이렇게 많이 죽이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많이 죽이신다면 한 명당 25RP를 얻어서 레벨업이 좀 빨리 될 수도 있는 그런 미션입니다. 그리고 사격도 올라가기 때문에 일석이조의 임무이긴 한데 힘들어요. 너무. 자, 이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한 명 남았죠? 왜 자꾸 비명 지르면서 뒤로 넘어가? 자, 이렇게 1층에 있는 갱단원들을 죽여주시고 체력을 채우신 다음에 어디서 쏘는 거야? 자, 위에 있군요. 아, 자, 얘네들이 샷건을 쏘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면서 가주시고, 자, 샷건을 쏘기 때문에 조심조심히 가셔서 갖고 샷건을 최대한 안 맞도록 노력하시고, 이쪽으로 갔어. 이쪽이 아니구나. 아, 너무 아파. 자, 아픔을 참으시고, 다음에 어디서 쐈지? 예, 저기 건물 안에 이렇게 떨궈주세요. I'm reloading. 떨고요. 아, 이렇게 머리를 맞춰주시고 여기 안에 있는 놈을 쓰러뜨려 주시고, 자, 방금 전에 떨어진 애가 죽었다네요. 그리고 여기서 자, 머리를 꺼내는 순간 너희들은 죽게 되니까 머리 안 꺼내는 게 좋은데 얘네들 머리를 꺼내는 거 좋아하죠. 자, 이거를 폭파시켜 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안 터지나? 터져야 되는데 터졌네요. 자, 이렇게 파이어. 자, 저기 불이 앙탈불이네요. 신기한 장면 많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꺼내는 놈들을 거의 다 쓸어주시고, 이게 총을 잘 못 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앞으로 가주시고 총을 피하면서 그 다음에 최대한 가서 조준 샷. 자, 이렇게 한 놈의 팔을 뜯어주시고, 자, 이렇게 이때는 최대한 빨리 가서 자, 얘가 나왔을 때 찢어줍니다. 그럼 2층에 있는 갱단원들을 다 쓸었고요. What the fucker! 하면서 저에게 소리치고 있네요. 자, 여기서는 약간 이게 위험할 수도 있어요.
Come get some! Stupid fuckhead!
자, 보스가 이동 중이라네요. 일단 최대한 쓰러뜨리시고,
Get out of there! Now! Come on, bitch!
잘못 내려왔다. 자, 여기서는 다시 반대로
Asshole! Man down!
보스가 이쪽으로 오길 바라야 되는데,
Take cover now!
We need assistance. We have a man down. Come on!
헬기가 어딨지? 멀리 가고 있네. 자, 이렇게 한 놈을 보내주시고,
Fuckhead. Fuck. No fucking way.
자, 최대한 안 아프게 보내주시고, 자, 일단 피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대기 좀 해주시고, 자, 이제 체력이 꼭 쳤다 그러시면은 쏴주시고 쓰러뜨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하, 너무 아프고요. 자, 체력이 없을 때는 터치패드나 그 백키, 엑스박스는 백키, 이런 걸 눌러주셔갖고 스낵을 좀 먹어주시는 방법도 있고요.
Stupid fuckhead.
체력 없다.
What the fuck?
자, 쟤네들이 총을 좀 잘 쏘기 때문에.
Let's
도대체 헬기는 어디 가는 거지? 어허, 저 횡단하고 있네. 이게 좀 그런 게 있네요.
asshole. Let's move back.
자, 이렇게 죽여주시고 갱단 보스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잡으러 가야 되냐, 그게 문제인데. 자, 저에게 낙하산이 있죠? 그러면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계단을 타고 내려가 주세요. 공격형 헬기가 아무도 없을 텐데. 자, 일단 갱단 보스를 잡기 위해서 루트를 알아야 됩니다. 자, 일단 최대한 여기 서쪽 공단으로 갔으니까 저도 동쪽 공단 그런 쪽으로 가시면, 최대한 빨리 가시면은 헬기가 좀 느리게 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호밍 런처 모두들 갖고 계시죠? 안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다른 임무를 하셔갖고 이 임무를 꼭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하시면 되니까 <clears throat> 호밍 런처를 꼭 가지고 해주세요. 가는 길에 저런 놈들을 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아!
네, 여기서 빨리 안 가시면은 여기 적들이 저에게 총을 갈기기 때문에 빨리 가주셔야 됩니다. 아, 쉐기. 자, 헬기가 저쪽으로 가고 있죠? 그럼 저는 최대한 오토바이로 가로질러서 헬기가 있는 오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약간 그렇네요. 저 헬기가 어디에 안착해야 하나? 잘 모르겠다. <coughs> 예, 재채기 죄송하고요. 뭐야, 얘. 왜 적들이었니? 예, 일단 저쪽으로 착지하네요. 저기가 거긴가? 네, 저기 안전하게 착지를 하려고 하니까. 자, 여기 내려갖고 호밍 런처를 들어주신 다음에 발포! 빵! 이렇게 보스를 제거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아마 여기에서 내리는 것 같으니까 다 죽이시고 이쪽을 체크포인트 하신 다음에 오셔갖고 죽이시는 방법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임무를 끝내주시고, 이거 제랄드가 죽일 때 하지만 이건 마약 훔치는 게 아니었기에 이거는 35명을 사살해서 35 곱하기 25를 하면 네, 잘 모르겠고요. 한 그 정도 RP를 추가로 얻고 투표를 하시면 50RP를 획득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못해갖고 못했는데, 네, 일단 자유모드를 누르시면은 이번 임무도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